이천이십이 년은 임인년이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말에 카카오프렌즈 앤스브릭이랑 제가 틀리지 않다면 방바오는 이 브릭 세트를 출시했어요. 서울의 랜드마크 광화문은 이 세트에서 육백이십오 개 브릭으로 만든 거예요. 미니 피규어는 두 명 있어요. 카카오 친구 라이언하고 어피치 있어요. 그리고 인민 한 마리가 있죠.
Maybe some lady tiger.
가격은 사만 구천 원이었어요. 사지 않아요.
왜?
이 세트는 놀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냥 보기 위한 모형 세트예요. 문조차 열 수 없는데 미니 피규어랑 호랑이만 움직일 수 있어요. 흥미롭고 드물게 본 브릭들 있어요. 특히 라이언과 어피치는 이런 옷차림으로 여기만 나와요. 불꽃 브릭 외 특별한 색깔로 나온 브릭 있거든요. 그런 더블 점퍼며 여러 가지의 트래비스 브릭이며 구멍이 있는 round plate도 있어요. 저는 어떻게 생각해요? 디자인도 좋고 만들기도 재밌었어요. 그리고 숫자 업데이트 좀 가능하군요. 근데 완벽한 세트가 아니에요. 그 벽 위에 브릭을 연결했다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베이스 위에 지붕을 놓는 게 많이 힘들었더라요. 브릭은 냄새 없는데 설명서는 눈물이 나올 정도로 냄새나요. 브릭의 치수는 레고 브릭만큼 완벽하지 않아서 가끔 틈이 나타나요. 콱 끼는 부분도 너무 헐렁한 부분도 있어요. 일부 브릭이 제대로 deburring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라이언의 호랑이 의상도 헐렁해요. 호랑이는 대한민국 대표하는 동물이고 유명한 광화문도 한국의 상징이잖아요. 그래도 이 세트는 made in 중화인민공화국이에요. 만화 같은 패키지 디자인 진짜 예쁜데 사진도 있어서 다행이에요. 껍박스를 개봉하면 어피치와 라이언이 우리한테 인사해요. 설명서와 스티커, 그리고 브릭들. 제가 원한 플라스틱은 원하지 않고 수많은 플라스틱 봉투에 포장되어 있어요.
브릭 두 개, 봉투 하나. 미쳤어.
카카오프렌즈 임인년 새해 브릭 세트는 예쁜데 품질을 보면 단점이 있어요. In diesem Sinne, ein frohes neues Jahr!
Happy New Year!